하루 종일 예능을 정주행해주는 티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유료 가입자가 아니더라도 각종 예능이나 드라마 등을 마치 티비 채널처럼 제공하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바로 광고 기반 무료 스트리밍 티비, 줄여서 FAST입니다. 시청자들은 무료로 입맛에 맞는 채널을 시청하고 FAST 플랫폼의 수입은 광고비로 운영됩니다. 얼핏 들으면 지상파 방송사와 비슷한 사업 모델처럼 보이는데요. 지상파는 방송을 송출할 권한을 가진 방송사에 의해 서비스되기 때문에 채널 수의 한계가 있고 쉽게 편성을 바꾸기 어렵습니다. 반면 FAST 플랫폼은 인터넷을 통해 송출되기 때문에 채널을 쉽게 개설할 수 있습니다. 기존 오티티 서비스가 주문형 비디오에 기반한다면 FAST 플랫폼은 실시간 스트리밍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뉴스나 스포츠 등 생중계가 필수적인 콘텐츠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실제로 미국 메이저리그, 미국 프로풋볼, 영국 프리미어리그 등 스포츠 콘텐츠가 FAST 플랫폼을 통해 중계되고 있으며 그 밖에 많은 리그가 FAST 플랫폼과 공급을 협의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FAST 서비스가 주요 매체로 자리잡아 수백 개의 실시간 채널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플루토 티비가 대표적 사업자로 삼백여 개의 채널을 운영 중이며 월평균 이용자가 사천구백만 명에 달하는 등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국내에는 아직 활성화되지 않고 있지만 삼성 혹은 엘지와 같은 스마트 티비 제조사들도 독자적 FAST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이천십오 년 삼성티비 플러스를 처음으로 선보인 후 전 세계에서 약 천삼백여 개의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며 엘지전자는 FAST 채널 투비를 엘지 스마트 티비에서 이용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이 방송의 영역까지 점령하게 될지, 더 나아가 미디어 산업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